시공간을 뛰어넘은 판타지 로맨스. 재미있는 사랑 이야기가 조선시대에도 있었을까요? 오백 년 전 넷플릭스보다 더 파격적인 상상을 했던 조선의 천재가 있었습니다. 바로 김시습입니다. 금오신화 속 이야기. 사랑을 위해 삶과 죽음의 경계. 그 높은 담장을 넘은 이야기. 바로 이생규장전입니다. 제목인 이생규장은 이생이 남의 집 담장을 엿보다라는 뜻인데요. 대체 왜 담장을 엿봤을까요? 지금부터 그 아찔하고 슬픈 사랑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개성에 사는 십팔 세 소년 이생. 하굣길에 우연히 본 양반집 딸 최랑에게 첫눈에 반해버립니다. 공부 다 필요 없습니다. 이생의 담장 넘기 스킬이 시작됩니다. 요즘으로 치면 디엠 보내듯이 시를 적어 담장 안으로 휙 던지는데요.
담장 너머 그대 모습, 내 마음을 훔쳐갔소. 근데 어라? 답장이 오네?
봄바람 불어오니 제 마음도 그대를 향합니다.
그렇게 둘은 담장을 사이에 두고 뜨거운 사랑을 합니다. 하지만 이생의 아버지가 반대하며 이생을 시골로 쫓아내버리죠. 이때 최랑 그냥 울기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당돌한 그녀, 부모님께 돌직구를 날립니다.
이생이 아니면 차라리 죽겠습니다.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둘은 극적으로 결혼에 성공합니다. 꿈만 같았습니다. 매일 밤 시를 짓고 사랑을 속삭였죠. 하지만 운명은 잔인했습니다. 이 행복은 딱 삼 년, 유효기간이 삼 년뿐이었습니다. 천삼백육십일 년 홍건적의 난, 붉은 두건을 쓴 도적대가 개성을 짓밟았습니다. 말 그대로 지옥이 따로 없었죠. 피난길, 인파에 밀려 이생은 그만 최랑의 손을 놓치고 맙니다. 도적들이 최랑을 덮칩니다. 최랑은 끝까지 저항합니다.
물러서라! 내 몸이 찢어져 죽을지언정 더러운 너희 짝이 되지는 않겠다.
결국 그녀는 처참하게 살해당합니다. 이생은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이생은 폐허가 된 집으로 돌아옵니다. 가족도 아내도 모두 잃은 텅 빈 집.
부인, 나는 매일 그날 밤 꿈을 꿉니다. 당신의 손을 놓친 그 순간을. 미안하오. 정말 미안하오.
죄책감과 그리움에 잠겨있던 어느 날 밤, 어디선가 익숙한 발소리가 들립니다. 최랑이었습니다.
어디 갔다가 이제 오시오. 얼마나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시오?
이생은 알았습니다. 그녀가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저는 이미 죽은 몸입니다.
혹시 두렵지 않으십니까?
살았든 죽었든 당신은 내 아내요.
그들은 다시 부부가 됩니다. 낮에는 사라지고 밤에만 나타나는 귀신인 아내. 그래도 이생에게는 그 어떤 시간보다 행복한 나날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승의 법을 어길 수는 없었습니다. 삼 년 뒤 최랑이 울며 말합니다.
도련님, 저는 저승의 모험이라 더 이상 이곳에 머물 수 없습니다. 제 뼈가 아직 골짜기에 흩어져 있습니다. 부 거두어 장사 지내 주십시오.
그녀는 이생의 손을 잡을 틈도 없이 연기처럼 흩어져 사라집니다. 이생은 아내의 뼈를 찾아 묻어준 뒤 시름시름 앓다가 몇 달 뒤 세상을 떠납니다. 그들은 죽어서야 비로소 그 누구도 방해하지 못하는 곳에서 영원히 함께하게 된 것이죠. 이생과 최랑의 슬픈 사랑 이야기 잘 보셨나요? 지금부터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이 작품은 전기 소설입니다. 기이할 기자를 씁니다. 기이한 소설이란 뜻이에요. 홍건적의 난이라는 역사적 사실과 귀신과의 사랑이라는 비현실적 소재가 결합된 것이 특징입니다. 둘째, 만남과 이별의 반복 구조입니다. 담장 너머 만남과 부모의 반대로 인한 이별, 결혼과 전쟁으로 인한 사별, 귀신과의 재회와 영원한 이별, 세 번의 만남과 헤어짐을 통해 절절한 사랑을 보여줍니다. 셋째, 주제의식입니다. 이들은 사회제도, 전쟁, 죽음이라는 거대한 운명에 부딪힙니다. 결국 비극으로 끝나지만 죽음을 넘어서라도 사랑을 이루려 했던 인간의 자유의지, 부조리한 세계에 대한 저항을 보여줍니다. 작가 김시습은 수양대군이 조카를 죽이고 왕이 되는 것을 보고 모든 책을 불태웠습니다. 머리를 깎고 평생을 떠돌았죠. 소설에서 말합니다. 현실에서 패배해도 정신만은 절대 굴복하지 않겠다고 말이죠. 지금 우리에겐 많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꼭 한 사람만 영원히 사랑해야 한다는 법도 없죠. 하지만 이 작품이 위대한 이유는 사랑 그 자체보다 그 사랑을 지키려는 인간의 선택 때문입니다. 부모가 정해준 길, 전쟁이라는 재앙, 죽음이라는 운명, 그 모든 강요를 거부하고 스스로 자신의 삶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생규장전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진짜 주인은 누구인가요? 지금까지 꼭꼭 문학 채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